세상의 모든 것은 배움이고 나의 스승이라. 자신을 포함하여 세 사람이 모이면 두 사람은 나의 스승이라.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좋은 점을 보고 따라할 수 있어서 스승이고, 왼쪽에 있는 사람은 나쁜 점을 보고 따라하면 안 되겠다라는 깨달음을 얻게 해주는 스승이라. 어린아이, 나무 한 그루, 이름 모를 풀 한 포기에서도 인생을 배울 수 있노라. 스승은 도처에 있으며 자신이 먼저 찾으려 애써야 한다. 가슴 그리고 생각, 영혼이 열려야 찾을 수 있다. 마음이 닫혀 있다면 참 스승을 만날 수 있겠는가? 대나무처럼 살라. 대나무는 모진 바람에도 꺾이지 않는 것은 길고 가늘어서 속이 비었고 마디가 있기 때문이다. 속이 빈 것은 욕심을 덜어내어 가슴을 비우고, 마디가 있는 것은 실수와 실패, 갈등과 절망 등 인생에 이러한 마디가 있어야 인생을 살아가는 맛이 있지 않겠는가. 욕심을 채우고 또 채우면 어찌 다른 것을 채울 수 있겠는가. 비워야 채울 수 있고, 틈이 있어야 비집고 들어갈 수 있고, 빈자리가 있어야 앉을 수 있노라. 인생에 마디가 없다면 정녕 행복한 인생이라 할 수 없다.